네, 저희는 지금 우리 동네 다국어 방송을 만들고 있는데요. 지금 저희 수원 다문화 도서관에는 중도입국 청소년들이 있어요. 이 청소년들은 다문화 가정의 청소년들인데 일반적으로 여러분들이 알고 계시는 이제 아빠, 엄마가 한국에서 만나서 결혼을 했거나 아니면 두 분 중에 한 분이 외국인인 이런 친구들인데, 이 친구들의 특성이 이제 한국이 아닌 다른 중국이나 베트남에서 살다가 들어온 친구들이에요. 영상 작업을 통해서 동네 다국어 뉴스를 만들고 있는데요. 동네 뉴스를 취재를 하면서 동네 소식들을 접하고 동네 마을 분들을 만나고 이렇게 지역을 더 알아간다는 그런 내용이 있고요. 이것을 그 아이들의 모국어로 만들어서 다른 외국인 노동자나 결혼 이민자, 다문화 가정분들한테 알린다는 그런 의미가 있는 작업입니다.
수원 다문화 방송.
짜요!